하였고 수출 추진 건수는 총 9건에 이르렀습니다. 우수 사례로는 저희 협력사인 덕수산업에서.
국무총리 표창, 주식회사 엔씨원, 주식회사 경동원, 주식회사 호잉 DSP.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인가 엔씨원. 이는 산업기술진흥을 통하여 그 어느 때보다도 다사다난했던 올 2019년도 멋있는 박수 보내주시면 합니다. 수상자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큰 상을 수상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현재 이 자리에 있는 엔씨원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블럭을 시멘트 덩어리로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인류의 역사는 길로 시작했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저는 블럭은 도시의 역사였고 과학이었고 예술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엔씨원은 자연과 인간의 생명을 지키는 파수꾼이라는 모토를 가지고 16년 동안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꾸준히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